아니, 너.
아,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랄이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지랄하지 마. 이게 지랄이야.
아까 지랄을 하라면서 지랄을 하지 말라고.
맞는 말이야, 반말 못하겠어.
우리 오늘 족발 먹을래? 아, 뭔 소리야?
어, 지랄. 아,
뭔가 새로운 집을 찾.
어.
왜? 너 오빠 왜 너, 너 아침부터 붓기가 빠진 것 같은데?
아, 이게 방귀쇼야.
먹을래, 나머지?
다리 길어 보인다, 이러니까.
오, 느낌 있어.
미친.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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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일 시험이야. 야, 잘, 잘 가? 어, 잘 가.
뭐야?
아니, 시험 개망해. 생각이 없었지, 생각이. 생각은 쉬우니까.
너무 쉬운데.
단어 쉬워. 아, 진짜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아, 진짜 망했어. 아, 진짜 아니. 과학, 이 학기가 없어, 나한테.
왜?
응? 이 학기에 대한 희망이 없어.
아니야, 가져와서요.
아, 진짜 어떡하지?
다시.
아니, 뭔 눈 주작이잖아, 이거. 우리 미쳤어, 우리 미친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괜찮아, 아,
시간 클릭. 뭐야? 가자.
그래.
다리 길어 보인다. <laughs> 가자.
아, 그래.
응.
MELODY.
빠라빠라빠라빠라빵. 뽀뽀뽀뽀로로로로로가 나타났다. 시시 신나게 놀아.
어?
뭐야, 보지 못해. 나는 공부를 해야 돼. 시험 공부 때문에. 아, 아, 떨어질 뻔.
내부터 출발. 아, 아, 이거 어제 빠른 건데. 아, 진짜. 아, 넘어지는 게 완전 그렇게 아니고 완전
아니, 아니, 아니. 공간 안 붙였어.
아유.
그래, 너 잘 가.
어떡해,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네, 화이팅!
어, 잘 가.
화이팅! 안녕.
어, 잘 가.
와, 내일 점수가 구십 점을 받으면 돼. 아니, 하나에 백 점 받고, 하나에 백 점 받고, 아, 잠깐, 하나에 백 점 받고, 하나에 백 점 받고, 하나에 그 도덕이 우리?
오.
너가 얘기한 건데 내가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뭐야. 저기 깨끗이 해놓고 나 살짝 이거 사러 왔는데. 손절 미쳤네. 아니. 야, 야, 대박. 야, 진짜. 아, 진짜 왜 웃어? 아니, 내 거야.
아니,
아, 왜 웃어, 진짜?
너무 웃겼어.
왜 웃겨?
아니, 이렇게 그런 거 내 거야. 표정이 진지해.
아, 아, 그래, 살아. 어, 진짜.
보이고 다니지 마!
어?
점수를 보이고 다니지 마.
안 보였어.
여기 보였어.
아, 그래?
앞에서 가면 누가 와도 딱 보였어.
괜찮아. 아무도 신경 안 써.